비판에 대한 성경의 십 대 교훈입니다. 궁금하신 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가을 날씨가 참 좋습니다. 가을은 추수의 계절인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풍성한 열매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범하는 잘못 중 남을 비판하게 되는데 성경 말씀을 통해 비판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열 가지로 알아보고자 합니다. 비판에 대한 십 대 교훈. 첫 번째, 남을 비판하면 자신도 비판을 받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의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두 번째, 남을 독선적으로 비판하면 안 됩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마태복음 칠 장 삼 절. 세 번째, 남을 비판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서 오 절. 네 번째, 남을 비판한 대로 자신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다섯 번째, 남을 외모만으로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여섯 번째, 남을 비판하는 것은 스스로 자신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로마서 이 장 일 절. 일곱 번째, 믿음이 연약한 자의 의심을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니라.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여덟 번째, 인간은 서로 비판할 자격이 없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로마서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아홉 번째, 경솔한 비판으로 남을 상심케 해서는 안 됩니다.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로마서 십사 장 십오 절. 열 번째, 참된 비판은 오직 심판주 하나님밖에 할 수 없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